자, 큐 버리고 스페이드, 또 다이아 플러시 한번 가봅시다.
Half.
콜,
하프.
콜, 콜, 콜,
콜.
아, 플러시가 안 될 것 같아.
콜,
스트레이트라도 되겠니? 큐가 액면에,
콜, 콜,
큐가 나왔다. 나 뽀뽀리긴 한데 170만까지 받아줄 수 있다.
콜, 콜, 콜,
제발, 제발, 다이아!
Die,
97 투표에서 끝나십니다. 저는 다이아 할게요. 왜냐면 여기 아원이 있는데 배팅액이 이미
die, die.
One pair.
Two pair.
뭐야?
이건 좀 크네요.
오씨, 니 날 투표한 줄 알았는데. 어쨌든 제가 안 가길 잘했네요. 잘했다. 안 가길 잘했다.
하프.
콜, 콜,
콜.
콜.
콜, 쿼터,
콜.
콜.
하프, 콜,
하프요.
Half.
오?
콜,
콜.
배팅이 갑자기 올라갔어. 다이아 할게요.
하프, die, 콜,
콜.
콜.
빙,
콜.
하프,
콜.
Die,
콜.
하프,
콜.
Die.
풀하우스.
Triple.
이건 좀 크네요.
쇼타임.
자, 또 한번 다이아 플러시를 노려보는데 안 되면 일찍 포기하겠습니다.
빙,
괜히 이거 질질 끌고 가니까 내만
하프.
콜.
쫄리네.
콜, 콜,
Half.
공격은 내가 해야 되는데 내가 쫄려가 되나.
콜.
콜.
콜,
아하, 6안
빙, 콜,
Half.
하프 300만 넘었습니다.
하프.
콜.
Die,
다이아합니다.
콜.
콜,
빙.
배팅액이 300만 넘어갈 정도에 제가 그 메이드를 잡고 있지
Die.
올인.
않았어요. 이 양반들은 지금 플러시도
콜.
콜.
가능하고 니는 뭔지 모르겠고 니도 뭔지 모르겠어요. 알 수가 없네. 이 양반 플러시 하나 말고는 읽을 수가
빙.
Die.
없다.
올인.
에이탑.
플러시.
그래.
이건 좀 크네요.
이거 내가 제대로 읽었잖아. 그죠? 제대로 읽었어.
쇼타임.
자, 239거든. 239. 사실 이게 뭐 이게 뭐 좀 잘 골랐네.
하프.
콜.
하트를 고른 거 맞는데 잘 골랐어.
콜.
하프.
콜. 콜.
42만까지는 좀 받는다.
콜. 줄줄줄.
자, 스트레이트.
콜.
자, 이제 스트레이트 플러시만 남았습니다.
하프. 콜.
콜.
자, 플러시, 플러시, 플러시 실패.
콜. 콜. 올인.
와, 이 양반 올인 던졌는데 스트레이트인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내보다 낮은 스트레이트일 가능성이 높아요.
콜.
콜.
5, 6, 7, 8, 9일 거거든요.
콜.
저는 7, 8, 9, 10J고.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Two pair.
그렇지.
이 정도는 먹어야죠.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야, 오늘 오랜만에 했더만 잘 읽히네.
여기 앉을게요.
눈 쏙쏙 들어오네. 그래. 제 예상이 딱딱 맞아 떨어지고 있어서 덕분에 돈은 좀 벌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프.
콜.
콜.
하프.
콜. 콜.
콜.
콜.
쿼터.
쿼터.
콜.
콜. 콜.
하프.
하프.
콜.
680만원 못 가는데요. 680만원 많은데.
Die.
콜.
다이.
올인.
풀하우스가 나올 수 있긴 한데 좀 많습니다.
콜.
콜.
좀 무리다.
체크.
Check good.
제준에 좀 무리다.
Check good. One pair.
Check good. Triple.
One pair.
큐탑. 아, 월급날이.
자, 430J
빙.
4페어 4 들고 오길 잘했네요. 사실 3을 들고 가고
콜.
하프. 하프.
싶었거든요. 하트가 한 개 더 있으니까.
콜. 콜.
콜.
네, 왠지 4를 들고 와야 될 것 같아가지고 들고 왔는데
하프.
Die.
배팅이 크다.
Die.
여기 스트레이트 가능성이 있고 여기 one pair 또 있고 올인 먹는 거 보니까 여기 풀하우스, 여기 스트레이트,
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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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올인. 올인. 체크.
스트레이트 풀하우스.
체크. Full house.
스트레이트.
그렇지.
Full house.
이건 좀 크네요.
와, 오늘 완전 막 쪽집게네, 쪽집게야. 자, 94, Q47K. 좋아, 클로버 플러시
빙.
콜.
갑시다.
콜.
뽀뿔 정도 되고 배팅
하프. 콜.
콜.
시작하겠습니다. 뽀뿔이 되면 안 되네.
콜.
쿼터.
콜.
콜만 닦겠습니다.
Die.
하프.
200은 안 되지.
Die. 올인.
200은 못 받지.
빙.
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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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올인.
올인. 올인.
올인.
에이탑.
One pair.
플러시.
아, 월급날이. 여기 자리 비었나요?
6, 7을 들고 가긴 해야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오케이.
빙, 하프.
삥. 뽀뿔 되면 그때 얘기할게요.
콜.
크로바, 크로바, 크로바.
콜, 콜.
오케이, 뽀뿔. 들어와, 들어와.
빙, 하프. 콜.
자, 크로바 한 장만 더, 한 장만 더.
콜.
한 장만, 한 장만.
콜.
오, 좋아, 좋아.
오호라.
이때 조금 뜸들이면서 쿼터를 누르겠습니다.
콜. 쿼터, die.
지금부터 제가 너무 달리면 이게 세 장이 오픈패이기 때문에 안 따라올 것 같아요.
콜. 콜.
Showtime.
배팅해줘, 배팅해줘. 하프, 하프 눌러줘.
Die. 쿼터. Die.
하프.
Two pair.
아,
Flush.
커피값은 벌어갑니다.
큰 돈은 못 먹었네요. 27JQ
하프.
콜.
J1 pair
하프.
다
콜.
콜.
받아줍시다.
콜.
J1이면 그 나쁘지 않아. 자, K만 와줘도
빙.
하프.
양, 응? 저 양반이 하프를 쳤어?
Die.
Die. 이게 back straight flush 다
하, die.
하프.
가능한 패라서 저는 죽습니다.
Die.
콜.
하프.
콜.
올인.
콜.
플러시.
트리플. 아, 월급날이.
자, 537K
하프.
JK.
콜.
콜.
하프.
콜, 콜.
콜.
콜. 하프.
콜.
콜.
하프.
와, 220만 많은데
콜.
올인. 콜.
Die.
die 하겠습니다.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하프.
올인. 올인. 콜.
체크.
하프.
콜.
올인. 올인.
체크.
하프.
올인.
올인. 올.
Two pair.
Flush.
풀하우스.
One pair. 아, 월급날이.
자, 8원 pair 포기. 자, 스페이드 flush 갑시다. 좋아.
하프.
하프.
콜.
Die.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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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라.
하.
콜.
쿼터. 하프.
없는 척 해야 되겠습니다.
올인.
콜.
콜만 받고 없는 척 해야 되겠어요.
콜. 올인.
올인.
안 떴는 척 하고
콜.
콜.
여들 둘이는 벌써 꿈을 다 빠졌고 쿼터 치면 얘가 죽든지 따라오든지 하겠죠.
쿼터.
분위기상 올인인데 들어와라.
올인. 올인.
그렇지.
올인.
들어왔다 들어왔다. 플러시보다 높은 놈 없죠?
빙.
자, 됐습니다.
올인. 올인.
제가 7천
올인.
플러시.
먹겠습니다.
One pair. 트리플.
우후.
One pair.
제가 이겼네요.
<laughs> 감사합니다.